저는 지금 5월의 푸르름을 만끽하는 구리시 유채꽃 한강예술제에 나와 있습니다. 4년 만에 열린 유채꽃 한강축제는 오늘 12일부터 14일까지 진행되는데요. 대거 인기 연예인들이 출연하고 체험관과 먹거리가 축제장을 빛내주고 있습니다. 축제장 입구에는 시민의 안전을 지키고 안내를 돕는 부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지금 부스장 앞에 나와 있는데요. 지금 부스장에 구리대교 명명 서명운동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네네.
혹시 어떤 걸 홍보하고 계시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여기 이제 구리 세종간 고속도로에 이제 한강 다리가 33번째 다리가 만들어지는데 그 한강 다리 이제 그 대교의 어떤 명칭을 우리 이제 시민 입장에서는 구리를 알리기 위해서 구리대교로 명명하고자 서명운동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럼 구리대교가 아니면은 다른 이름이 또 나오고 있는 게 있을까요?
예, 우리 이제 건너편 보이는 이제 고덕동에서는 강동구 고덕동에서는 고덕대교로 하자고.
네.
그러는 거 저희 이제 구리시 입장에서는 한강대로가 이제 설치되는 그 구간의 전체 87%가 우리 구리시 소유예요.
네.
그래서 당연히 고덕대교보다는 우리 구리대교로 해야 된다라는 게 우리 이제 구리 시민들 전체 다수의 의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시민들이 많이 참여를 해주고 계신가요?
예, 저희가 지금 한 서명운동을 시하고 저희하고 이제 받은 게 약 한 10만 명이 넘고 있습니다, 지금. 네.
네, 말씀 감사합니다. 혹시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실까요?
예, 예. 그동안 우리 구리시는 그 정부의 어떤 그 정책으로 인해 가지고 정부 정책에 따라 가지고 우리 구리시는 많은 거를 배려를 해 가지고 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 구리시가 변방의 도시로다가 이래 전락되면서 소외된 그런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어떻게 보면은 우리 구리 시민들의 그동안의 어떤 무관심으로다가 이루어졌는데 우리 시민들이 조금만 더 이렇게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어떤 미래의 어떤 구리 발전과 구리시를 전국에 알리는 그런 계기가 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고 있습니다. 예.
네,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지금 부스를 돌면서 꽃을 발견해서 제가 잠시 들렸는데요. 이 부스에서는 어떤 걸 홍보 중인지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는 구리에 있는 작은 소상공인이고요. 저희는 어떻게 보면은 자이언트 플라워라고 꽃을 위주로 지금 제작을 하고 있는데, 꽃을 제작하다 보니까 큰 조형물도 저희가 주문을 받게 됐어요. 그래서 여기 대형 조형물도 지금 저희가 주문을 받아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시민들 누구나 남녀노소 누구나 와서 참여할 수 있을까요?
네, 저희가 오늘은 이제 조형물은 홍보만 지금 하고 있고요. 오늘 부스에서 하는 거는 작은 종이꽃 제작을 하는 건데 노인분들도 가능하고 아이들도 와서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가정의 달을 맞아서 이렇게 꽃을 만들기 체험을 하면 정말 시민들이 즐거운 추억을 가지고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구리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가 오랜만에 구리 유채꽃 축제를 한강 둔치에서 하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내일 모레 토요일 일요일까지 3일간 여러분과 함께 유채꽃 축제를 개최하오니 여러분들 많이 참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강 시민공원으로 오십시오.